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띠별 운세 어, 뱀띠 차례입니다.
네, 예, 뱀띠 올해 임인년에는 변화수가 굉장히 많은 한 해.
음,
어, 이동, 변화, 위치 변동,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변화수가 굉장히 많은 한 해다 이래요, 뱀띠 분들이. 자, 우리, 우리 애기들, 신사생 우리 애기들.
음,
어, 우리 애기들은 수술할 수 있는 수전이 있어. 그러기 때문에 어, 다쳐서 수술을 하든 뭐 본인이 그런 깐깐깐깐하게 할 수 있는 거. 미리 뭔가 만약에 우리 여자 학생들, 어, 내가 뭐 성형수술을 어디 쌍꺼풀을 하고 싶어, 이런 미리 해갖고 가는 것도 한 방법.
네, 네네.
그렇게 해서 액땜으로 막아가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좀 뭐 우리 학생들이 막 해달라고 하면 오히려 그냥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올해에는. 어, 맞고 갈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우리 어, 서른네 살 되는 어, 기사생들, 음, 이분들은 어, 좀 재물이 나갈 수준이다.
네네.
어, 재물이 나가는 수준이기 때문에, 근데 나가야 될 돈은 나가야 돼요.
네.
어, 아니면 몸으로 치니까. 어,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조금 스트레스, 그리고 그 일로 인한 바깥 생활보다는 내가 혼자 문을 걸어 잠그고 고독해지는 형국으로 빠질 수 있다.
음,
어.
아, 우울증 조심해야 되네, 진짜.
음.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죠?
네.
어. 근데 너무 그냥 훌훌 털으셔야 돼.
음,
원래 돈에 좀 민감해, 우리 뱀띠들이.
예.
어, 펑펑 쓸 때는 펑펑 쓰는데 내가 좋아서 쓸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잃어버리면 그 돈에 집착을 많이 하거든요. 돈에 민감해요. 어, 정사생 해드릴게요.
네.
한 여섯인 분들. 어, 이분들은 새로운 인연의 합이 들어와요. 새로운 인연줄이라고 해서 또 여자친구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 미혼자가 만약에 지금 있으시다면 필 만날 수 있다.
네. 네네. 어우, 네.
어. 근데 기혼자들은 많이 조심하셔야 돼. 예, 외도를 할 수 있거든요.
어,
내가 인연줄에 합의된다 그랬잖아요.
음,
근데 기혼자들도 들어오거든. 근데 거기에 자칫 본인이 잘못하면 법적 싸움까지 가야 돼.
음,
그럼 어떻게 돼?
어, 그렇죠.
그래서 금전이 나간다는 거지. 괜히 이별수가 있고 금전이 나갈 수전이 있으니 외도는 피하셔야 되겠죠? 근데 우리, 우리 정사생들은 또 허주 발동, 귀신 발동도 많아. 그리고 그것도 본인들이 잘 타요.
음,
어, 그러기 때문에 현황을 좀 미리 어, 한번 풀고 가면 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음,
이제 우리 오십팔 세이신 을사생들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직장에 고민이 많아. 어, 그리고 이동을 어, 고심하는 해야. 어, 내가 고민이 많이 되는 해예요. 근데 어, 그리고 사고도 조심하셔야 되고, 어, 질병도, 어, 이분들은 코로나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네, 아직까지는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시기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게 질병이 나한테 이렇게 들어오는 수준이기 때문에 또 그 부분 또한 위생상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서 조심을 하셔야 되는 해고요.
음. 네네.
어, 그리고 어, 자칫 잘못하면 손실수, 어, 잃어버리는 손실, 어, 그쪽으로도 좀 들어올 수 있으니 항상 어, 경건, 경거망동 하지 말고 내가 꼼꼼히 잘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되고, 어, 너무 생각도 어, 고심을 많이 한다고 해서 사실 해결되진 않아요, 올해.
네네. 음.
그러니까 너무 고심도 많이 하지 마시고, 어, 그리고 금전도 불필요한 지출도 좀 줄이셔야 돼요, 올해.
음. 네.
어, 가끔 한 번씩 충동적으로 구매를 확 이렇게 질르시는 분들이 또 많거든.
네.
어, 근데 그게 결국은 나중에는 어, 힘들어지는 문제점으로 다가온다 이래. 어, 그쪽으로도 좀 조심하시고.
음.
그리고 우리 칠십 대이신 계사생 어르신들, 어, 이분들 또한 타인으로 인한 금전 손실이 좀 발생을 해요. 근데 또 이게 나이가 있다 보니까 또 금전 손실 일어나면 또 어떻게 하겠어.
그렇죠.
제가 그랬죠? 뱀띠들이 돈에 집착이 많다고.
예.
내가 쓰는 거는 괜찮은데 그렇게 잃어버리면 머리 딱 하고 눕는다, 어르신들.
음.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 그럼 병이 와. 어, 그러니까 너무 어, 돈, 돈, 돈 이렇게 하지 마셔라, 우리 뱀띠분들.
음. 그렇죠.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어, 사람들하고 금이 갈 수 있어.
네.
어, 올해에는 어, 그 수전도 있지만 금전의 손실에 대한 수전도 있지만 그로 인해서 사람들하고 금이 가는 시기다 이런단 말이에요. 부분은 조금 그래도 본인이 털을 거는 빨리빨리 빨리 내가 좋은 거 샀다 생각하고 내 건강에 좋은 거 하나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빨리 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뱀띠분들 많이 어, 참고 되셨으리라 믿고, 아, 이번 시간 너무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음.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